주재시여 만왕의 왕이시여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흥망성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주여. 아멘.
오늘도 하나님 이 귀한 금요철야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기를 바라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천팔백만 국민들과 천이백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나라가 전쟁이 없고 평화가 넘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예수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나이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대통령에게 더 지혜를 주셔서 국가를 잘 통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장관들과 위정자들과 장차관들에게 또 국회의원과 그 공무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잘 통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계선교복지신문 방송과 열방정파 교회를 위해 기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주님, 앞으로도 하나님 복음 전하는 좋은 방송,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는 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바라고 원합나이다. 이 방송을 통하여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는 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귀신에 눌린 자는 자유하게 노, 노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갖 암병, 당뇨병, 고혈압, 질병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은 이 방송을 통하여 노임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방송 장비를 하나님 하루 빨리 구입할 수 있도록 물질을 부어주시옵시고 좀 더 나은 방송, 좀 더 질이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철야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멘.
이천 년 성육신이 우리를 죄를 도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